내 이름은 이쥬인시게오. 무고한 이의 존엄을 짓밟는 악인을 처단하는 고문 소믈리에다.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가슴에 타오르는 증오의 불꽃을 지니고 있다.
저, 안녕하세요.
음? 이번 의뢰인은 20대 후반의 여성이었다.
아, 죄송해요. 얼마 전에 제왕절개를 해서.
여성은 제대로 걷지도 못했다. 얼마 전에 출산한 건가? 어서 오십시오. 그래서 무슨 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제 아기를 웃으며 지옥으로 보낸 악마들을 갈기갈기 찢어 죽여주십시오.
여성은 저주의 말을 토하며 사건의 경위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의뢰인의 이름은 와카츠키.
설거지 정도는 내가 해도 되는데.
아니야, 됐어. 임산부는 그냥 쉬고 계세요. 그건 그렇고 아기 이름은 뭐로 지을까?
의뢰인에겐 자상한 남편이 있었고 뱃속에 새 생명을 잉태하고 있었다. 사실 의뢰인은 수년 전에 한번 아기를 낳은 적이 있었다.
심폐정지, 인공호흡 준비!
선생님, 제 아기는요? 네?
출산일까지만 해도 아기는 건강하다고 했었다.
정말 유감입니다만 아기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사산이었다.
건강하게 낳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가.
아기의 죽음은 의뢰인의 가슴에 깊은 상흔을 남겼다.
아이가 꼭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니까. 남편이랑 둘이 행복하게 살면 돼.
의뢰인은 아이를 갖고 싶다는 본심을 억눌렀다. 하지만 남편은 그런 의뢰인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여보, 난 우리 아이가 갖고 싶어. 당신도 같은 마음이잖아. 그렇지?
그리고 의뢰인은 다시 새 생명을 잉태했다.
유다희, 언제 태어날 거니?
얼른 보고 싶다. 그치?
성별이 판명되면서 아기 이름도 정했다. 미래는 희망으로 가득했다. 그런데 산딸이 코앞으로 다가온 어느 날
<laughs> 턱받이 샀다.
돌연 차 한 대가 나타나 의뢰인의 남편을 뒤에서 들이받았다. 남편은 바닥에 세게 부딪혀 즉사했다. 어떡해! 구급차! 구급차! 운전수도 상태가 심각해! 운전수가 졸음운전을 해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것이다. 의뢰인은 사랑하는 남편을 잃었다.
여보, 당신이 죽으면 우린 어떡하라고.
절망을 느끼며 남편의 뒤를 따라갈 생각마저 했다. 하지만 의뢰인에게 다시금 살아갈 의욕을 불어넣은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뱃속의 아기였다. 아기는 남편이 남긴 사랑의 결정체였다.
안 돼. 뱃속에 아기가 있어. 어떻게든 살아야 돼. 난 엄마니까. 여보, 유다인은 꼭 건강하게 낳을게. 먼저 떠난 아이와 함께 천국에서 지켜봐줘.
의뢰인의 담당의는 병원 원장이었다.
어머님, 상태가 좋지 않아 자연분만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제왕절개를 하시는 게 어떠신지.
네? 괜찮을까요?
걱정 마시고 저만 믿으십시오. 경험은 풍부하다고 자부합니다.
이전의 일도 있어 불안이 머리를 스쳤지만 의뢰인은 원장을 믿었다. 그리고 당일 의뢰인은 전신마취를 받았다.
푹 자고 일어나시면 아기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의뢰인은 마취에 이끌리듯이 잠에 빠져들었다. 하지만 의뢰인은 알지 못했다.
뭐, 네가 아기 얼굴을 볼 일은 없겠지만.
이것이 지옥으로 향하는 입구였다는 사실을. 대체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아, 머리가...
정신이 드십니까?
의뢰인은 극심한 두통을 느끼며 눈을 떴다. 목소리가 난 방향으로 눈을 돌리자 그곳엔 원장이 있었다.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아기는 사산되었습니다.
이윽고 원장은 너무나도 비정한 현실을 고했다. 그때 의뢰인은 아직 마취에 덜 깬 상태였고
네? 네?
그 탓에 원장의 말을 거의 알아듣지 못했다. 그리고 그날 밤 마취가 덜 깬 몸으로 의뢰인은 병실을 빠져나갔다.
내 아가 어디 있니?
출산의 감각에 사로잡혀 자신의 아기를 찾기 위해서 휘청이는 발걸음으로 병원을 어슬렁거리던 끝에
여긴 어디지?
의뢰인은 평소 환자에겐 출입이 금지된 병동으로 발을 들였다. 그곳에서 의뢰인이 듣게 된 것은
이건 유럽으로 보내지.
뭐라고?
차마 믿기 힘든 충격적인 사실이었다. 문틈새로 대화 내용이 어렴풋이 들려왔다.
사산이라는 이름의 연금 수리로금 애 하나에 2억 5천만 원이라니 긴급 요청이라 값을 잘 쳐준 것도 있죠.
남자들은 인신매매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꿈과 현실 사이를 헤매고 있던 의뢰인은
일단 돌아가서 자자.
그 대화를 꿈속에서 일어난 일로 여겼다. 하지만 정신이 혼미했던 탓에 의뢰인은 침입 흔적을 남기고 말았다.
음? 여기 문이 원래 열려 있었던가? 설마 누가 들은 건 아니겠지?
통로 문을 열어둔 채 병실로 돌아간 것이다. 다음 날이 되어서야 겨우 현실로 돌아왔다.
아기가 없어. 어제 일이 꿈이 아니었다고?
품 안에 아기가 없다는 절망감.
이로써 의뢰인은 두 번이나 아기를 잃었다. 그때 의뢰인은 떠올렸다.
어제 분명 그랬지. 사산이란 이름의 연금술이라고. 설마 아기를 빼돌려서 파는 건가?
그들이 나누었던 대화의 내용을.
우선 경찰에 신고부터 하자.
최소한의 짐만을 들고 병실에 나선 바로 그때였다.
혹시 당신도 아기를 잃었나요? 네? 설마 당신도...
미즈노라는 이름의 여성이 의뢰인에게 말을 걸었다. 그녀는 심장이 덥석 움켜잡힌 듯한 감각에 휩싸였다.
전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눈을 뜨고 보니 사산했다고.
미즈노 또한 의뢰인과 같은 상황이었던 것이다.
이 병원 아무래도 수상해요. 같이 경찰서로 가요. 그래요. 가장 가까운 파출소로 제가 안내할게요.
이리하여 두 사람은 병원을 뒤로했다. 미즈노를 믿고 따라간 의뢰인은
여기에요. 네? 뒷골목이잖아요. 여긴 왜...
인기척이 없는 뒷골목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의뢰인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
이 여자를 죽이면 된다 이거지?
무기를 든 깡패들이었다.
맞아. 보수는 원장님이 듬뿍 얹어주겠다고 했어.
그거 참 감사하구만.
심지어 남자들은 미즈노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다.
저 여잔 알아선 안 되는 사실을 알아버렸어. 제대로 처리해.
미즈노가 판 함정에 걸려든 것이다.
미즈노 씨, 왜 그러시는 거예요? 당신도 아기를 잃었잖아요. 그 말을 믿냐? 당연히 거짓말이지. 그러게 누가 경찰한테 신고하려 들래?
그랬다. 미즈노와 원장은 한패였다. 원장은 어젯밤 침입자의 존재를 알아차리곤 대책을 취했다.
환자에게 들켰을 가능성이 있어. 조사해봐.
그래, 돈만 주면.
그리곤 침입자를 밝혀내기 위해
어딜 가는 거지? 수상한데.
애인인 미즈노를 병동으로 투입했다. 그 말을 들은 의뢰인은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다.
악마 같은 것들! 아기를 빼돌려서 팔아치우다니! 내 아기 돌려내!
그 외침에 대한 미즈노의 대답은
벌써 팔아버렸는데 어디 있는지도 몰라. 남의 애가 어떻게 되든 내 알 바야.
이러했다. 미즈노는 호소하는 의뢰인을 비웃고는 등을 돌렸다.
난 간다. 저 여자 잘 처리해.
오케이, 맡겨두라고. 그리고 남자들이 일제히 달려들었다. 거기서! 죽음이 드리워졌음을 감지한 의뢰인은 죽으라고 뛰었다. 하지만 의뢰인은 막 제왕절개를 마친 몸.
상처가...
격한 운동에 견딜 수 있을 리 만무했다. 혹시 알아? 저 세상에서 아기를 다시 만나게 될지.
남자가 의뢰인의 머리채를 잡고 조롱했다. 하지만 그 찰나의 틈이
유다이, 엄마가 미안해.
의뢰인의 목숨을 살리게 되는데 남자가 칼을 내리치기 바로 직전. 뭐 하는 짓이냐? 누군가가 남자의 등을 발로 뻥 쳐서 날려버린 것이다. 의뢰인의 앞에 나타난 것은 은발의 청년이었다. 속이 시꺼먼 놈이네. 훌륭한 악당의 얼굴이야. 그 직후 괴한들은 청년을 향해 칼을 들이밀며 노성을 질렀다. 이 자식 죽여버리겠어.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당신은 이만 가봐.
네? 그치만...
걱정 말고 가. 앞으로 벌어질 일은 안 보는 게 좋아. 당신처럼 착한 얼굴을 한 여성이라면 더더욱. 남자의 날카로운 눈빛. 의뢰인은 그런 압박감을 생전 느껴본 적이 없었다. 의뢰인이 자리를 떠난 직후 날 상대로 살아남는 유일한 선택지가 뭔지 알아? 바로 싸우지 않는 거야. 세 구의 시체가 땅바닥을 뒹굴었다. 의뢰인은 뒤돌아보지 않고 도망쳤다.
배가...
하지만 샛길에 들어섰을 때는 몸이 한계에 달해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다. 그런 의뢰인에게 말을 건넨 사람이 있었으니.
이런데 주저앉아서 뭐해? 괜찮아? 네?
물장사 쪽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여성이 의뢰인의 눈앞에 나타났다.
안색이 나쁘네. 일단 우리 가게로 올래?
의뢰인은 여성이 운영하는 술집으로 갔다.
무슨 일 있었지? 이 니시다 마담한테 털어놔봐. 알겠어요. 뭐지? 말투는 무뚝뚝한데 어딘가 믿음직해.
의뢰인은 이끌리기라도 하는 듯 무거운 입을 열었다. 모든 얘기를 들은 니시다가 떨떠름한 표정을 지었다.
그쪽도 그 병원의 피해자였구나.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내 가게엔 별별 얘기가 다 들어오거든. 카오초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모르는 게 없지.
니시다 마담은 그 병원과 사건의 내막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마담의 말에 따르면 그 병원의 원장 나가미네는 불법적인 일에 손을 대고 있었다.
애를 떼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낙태라면 불가능합니다. 시기를 놓쳤어요.
주된 표적은 막다른 길에 몰린 어린 여자들이었다. 그들에게 나가미네는 어떤 조건을 내건다.
낙태는 안 돼도 출산이라면 저희 쪽에서도 대처 가능합니다만.
출산이요?
그러니까 태어난 아기를 저희가 거두어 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발육 도중에 태아는 팔리지 않기 때문에 건강한 상태로 출산을 하게 해 아기를 내다 팔았던 것이다.
태어난 아기는 상품으로 취급돼서 내다 팔리는 거야. 장기만 떼서 파는 경우도 종종 있고. 어떻게 그런...
다만 긴급 의료가 들어왔을 경우엔 상대를 따지지 않아. 너처럼 평범한 임산부도 표적으로 삼지. 전신 마취를 해 제왕절개를 진행한 다음 잠든 사이에 아기를 빼돌리는 게 놈들의 수법이야. 산모에겐 사산했다고 보고하면 그걸로 끝. 그런 이유로 내 아기를 절대 용서 못해! 경찰에 신고하겠어요. 기다려봐. 신고해봤자 헛수고니까. 걔네라고 마냥 바보는 아니거든. 경찰관은 이미 얘기가 끝났다고. 그럼요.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으라고요? 내 지인 중에 나쁜 놈 때려잡는 복수대행자가 있어. 그 사람을 소개해줄게.
이렇게 해서 내 사무소에 오게 된 것이다. 모든 이야기를 마친 뒤 의뢰인이 이마를 땅에 찧었다.
마담에게 들었어요. 이쥬인 씨는 그 어떤 악인이든 심판해 주신다고. 부탁드릴게요. 부디 제 아기의 고통을 범인들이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세요.
와카츠키 씨. 다음 순간 의뢰인이 악기 같은 얼굴로 외쳤다.
그 아이는 저와 죽은 남편의 꿈이었어요. 그런데 그 더러운 장사꾼들이 우리 아기를 빼앗아갔어요. 명색이 의료 종사자라는 인간들이. 그 악마들은 숨쉴 자격도 없다고요.
그것은 태어난 아기와의 미래를 무참히 빼앗긴 어머니의 통곡이었다. 너무 무리한 탓일까? 제왕절개를 위해 칼을 댔던 배가 완전히 벌어졌다. 알겠습니다. 당신의 분노는 제가 책임지고 범인에게 돌려주겠습니다.
유다이, 너와 함께 살고 싶었는데.
그 탄식의 목소리를 거두지 않고서 고문 소믈리에라 칭할 자격이 있겠는가? 다음날 나는 정보를 찾기 위해 가오초의 주점에 방문했다. 오랜만입니다, 니시다 마담.
어머, 시게오, 오늘도 어쩜 이리 멋질까? 결혼하자, 어?
가게에는 손님이 한 명 더 있었다. 그쪽에 그 유명한 고문 소믈리에? 얼굴이 아주 멋진다. 위압감이 보통이 아니야. 이 남자 시시오구미의 전투원 이노우의 추목이었던가. 병원은 시시오구미의 구역 내에 있다. 손대지 말라고 할 셈인가. 나는 의뢰인의 부탁을 받고 움직이고 있다. 방해하지 말아줬으면 하는데. 사정은 알겠습니다만 이번 건은 카오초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도 체면이 있는지라. 원장의 신변은 넘겨드리죠. 경호를 맡은 한글에는 제가 처리하는 걸로. 어떻습니까? 알겠다. 그 정도라면요. 마담의 술집을 나선 우린 놈들의 병원으로 걸음을 옮겼다.
관계자의 출입금지인 병동이 여기로군요. 여러분, 인생 하직할 시간입니다. 끔찍한 고통 끝에 저승으로 보내드리죠. 뭐야, 당신들!
일반인은 출입 금지인 거 아니었어? 어떻게 된 거야?
표적들은 원장실 안에 모여 있었다.
그때 이노우에가 걸음을 한 발짝 내디뎠다. 이게 인간 쓰레기들의 더러운 얼굴인가. 진액으로 매일 팩을 해도 저거보다는 낫겠어. 다음 순간 한그레들이 무기를 쥐고 공격 태세를 취했다. 정체가 뭐냐?
다 저 것임야!
이렇게 해서 여태껏 피해자들의 입을 막아왔겠지. 그런데 다음 순간 저딴 쓰레기를 경호하다니 얼굴을 찢어주지. 응? 아! 이노우에가 한그레들의 얼굴을 난도질했다. 몸놀림과 칼 다루는 솜씨가 퍽 훌륭했다. 저 칼놀림, 덴노 죽음의 토가리를 방불케 하는 수준이군. 물론 우리도 멀뚱멀뚱 서있지만은 않았다.
선생님, 표적의 신병을 포획했습니다.
잘했다, 루카와. 루카와가 원장과 미즈노의 신병을 포획했다. 그러는 동안 이노우에는 한그레들을 모두 처리한 뒤였다. 이 자식들이 썩어 문드러진 속내가 얼굴에 다 나와 있군. 이노우에는 한그레 조직 라이징을 괴멸시킨다는 목표가 있었다. 부디 저 쓰레기들에게 지옥을 보여주시길. 물론 그 점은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 라이징도 어지간한 놈에게 잘못 찍혔군 그래. 우린 나가미네와 미즈노의 신병을 고문실로 옮겼다. 일어나라 쓰레기. 너에게 편히 잠잘 권리 따윈 없다.
Good morning.
자, 인생 마지막 꿈에서 깨어날 시간이다. 아니나 다를까 놈들은 눈을 뜨자마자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다.
무슨 짓을 할 셈이냐?
닥쳐라. 이 손으로 갓난아기를 빼돌렸단 말이지. 하지만 일절 들을 가치 없는 말뿐이다. 이런 악마의 손 따윈 없는 편이 낫다. 응! 망설임 없이 나가미네의 양 손바닥을 오함마로 산산이 뭉갰다. 자, 과연 이들에게 반성의 여지가 있을 것인가? 너희는 임산부를 속여 수술을 가장해 아기를 빼돌렸다.
그걸 어떻게 알았지?
그리곤 장기나 노예를 원하는 이들의 요청을 받아 외국으로 팔아치웠지. 무고한 어린 생명과 산모들에게 죄스럽지도 않나? 하지만 질문을 통해 알아낸 것은 단 하나뿐.
난 고객의 니즈를 충족했을 뿐이야. 그리고 아기란 건 태반이 쓸모없는 것들 뿐이야. 어차피 버려질 살덩이를 유용하게 이용한 게 뭐가 나쁘지?
외국에 사는 머저리들이 눈 튀어나오게 비싼 값에 사주는데 안 팔고 배겨?
이들의 몸 안엔 인간의 피가 흐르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썩어 빠진 것들, 인간 생명의 중함을 깨닫게 해주지. 루카와, 그자를 데려오도록.
네, 선생님. 저 쳐죽일 돌팔이 놈.
루카가 데려온 것은 뒷세계의 의사 히무로였다. 이들인가? 의료를 더럽히는 쓰레기들이?
네, 산모에게서 아기를 빼앗아가는 악마들이죠.
이 남자가 오늘의 special guest다. 나가미네를 묶어둔 구속대 옆에 선 히무로는 그럼 콩팥부터 빼볼까? 손에 든 메스로 나가미네의 배를 갈랐다. 질퍽질퍽 살점을 휘젓는 소리가 울려 퍼진 뒤 인간에겐 하나쯤 없어도 생명에 지장이 없는 장기가 있지. 너도 의사라면 뭔지 알겠지? 히무로가 살덩어리를 적출했다. 죽이지 않고 장기만을 적출하는 것은 의사인 히무로만이 할 수 있는 고문이다. 예를 들면 생식기, 생명을 유지하는 역할과는 무관하거든. 이로써 뱃속의 아기를 빼앗긴 산모들의 고통과 절망을 조금은 느낄 수 있겠지.
그나저나 대단한 솜씨다. 의사로선 가히 천재적이야.
나가미네는 히무로의 솜씨에 경탄하는 듯했다. 적출해낸 장기는 쥐들의 먹이가 된다.
우와, 순식간에 먹어치우네요.
인간 쓰레기의 살점도 이럴 때는 쓸모가 있군. 이번엔 이 여자의 콩팥을 빼볼까? 이리하여 생명 유지에 불필요한 장기는 모두 적출했다. 그때 놈들이 추하게 목숨을 구걸하기 시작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주세요.
이 여자는 죽여도 상관없어. 제발 나만이라도 살려줘.
마취 없이 장기를 적출당하는 고통과 공포는 상상을 초월하리라. 살려달라 애원하는 나가미네에게 질문을 던졌다. 와카츠키 씨의 아기는 어디로 팔려갔는지 말해.
영국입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죽음을 면하고자 하는 말인 만큼 신용도는 높을 것이다. 이제 이들에게 용무는 없다.
쥐들아, 마지막으로 싹 먹어치우렴!
안 돼!
루카가 굶주린 쥐들을 놈들의 배 위에 뿌렸다. 쥐들은 부드러운 살점을 물어뜯는가 싶더니
들어온다. 싫어!
히무로가 메스로 가른 상처를 통해 몸 안으로 들어갔다. 더 이상 제정신을 유지할 수 없는 고통이다. 지저분한 속이 깨끗이 비워지겠군.
왜? 솔직하게 말했잖아.
그 많은 아기를 팔아치우고 이제 와서 살려달라고? 고마워하라고? 쓰레기만도 못한 살덩이를 쥐들의 먹이로 유용하게 써줬으니까. 그럼 지옥에나 떨어져라. 잠시 후 놈들은 뱃속을 모조리 먹혀 끔찍한 죽음을 맞이했다.
의뢰를 마무리하자마자 곧장 영국으로 날아갔다. 고맙다, 소피아.
아니야, 그런 놈들은 용서할 수 없지. 팔린 아기들의 행방도 조사해뒀어.
그곳에서 영국의 고문 소믈리에 소피아에게 도움을 받았다. 아기의 안전을 생각하면 사태는 일각을 다툰다.
조국의 명예를 떨어뜨리는 인간들은 죽어 마땅하다!
우린 악당 조직의 아지트를 습격해 적들을 처리했다. 아기를 찾았어. 다행이다. 무사했구나.
다른 아기들은 나한테 맡겨.
다행히 수입하는 병원 이름에 태그가 붙어 있었던 덕에 의뢰인의 아기를 바로 찾아낼 수 있었다. 의뢰인의 아기와 함께 일본으로 돌아온 나는 와카츠키 씨, 아기를 되찾았습니다.
정말인가요?
아기를 의뢰인의 품으로 돌려주었다.
유다이, 보고 싶었단다. 그 이를 쏙 빼닮은 얼굴. 틀림없는 우리 아기예요.
의뢰인은 많은 것을 빼앗겼지만 진정으로 소중한 보물은 되찾을 수 있었다.
감사합니다, 이쥬인 씨. 정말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의뢰의 보수는 그녀가 어머니로서 흘린 눈물만으로도 충분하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